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순입니다. 오늘은 이제 늙은 호박, 우리가 이제 주로 집에서 대부분이 한두 그루씩 키우는 이제 늙은 호박. 그리고 호박은 애호박이 있고, 뭐 실제적으로 뭐 주키니라든지 긴 거, 우리 마트에서 많이 보는 주키니가 있고, 그리고 늙은 호박 가을에 수확을 해서 맛있는 이제 그 전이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곳에 이제 이용된 늙은 호박이 있습니다. 그런데 늙은 호박은 이제 지금 아직 호박이 이제 호박 품종이 애호박도 그렇고 주키니도 그렇고 늙은 호박도 그렇고, 그 실질적으로는 그 호박이 저온에는 강해요. 근데 서리 피해는 엄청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는 뭐 살지는 잘 살지만, 그런데 호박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서리 피해가 있기 때문에 지금 3월 말에 심는 것은 아주 무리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그 지금 현재 모종상에 그 한두 그루씩 이제 파는 집들도 있는데, 그것은 이제 심어 놓고 또 위에 비닐 멀칭을 해 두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호박은 약간 늦게 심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호박은 이제 생육 온도가 보통 이제 10도에서 한 35도고요. 발화 온도가 있어요, 그 온도에. 근데 25도에서 30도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저희 의성 같은 경우에는 밤에 좀 많이 추워요. 서리도 많이 내리고 해서 오늘은 늙은 호박을 이제 심는데, 틀을 만드는 거, 이렇게 구덩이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고요. 지금 가쪽에, 밭 가쪽에 이제 심을 계획이고, 작년에도 이제 여기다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지금 보통 늙은 호박은 심는 거리를, 호박과 호박 거리를 한 2m 정도로 심으시면 돼요. 그리고 포기를 심고, 한 포기를 심고 옆에다가 한 다른 포기를 심을 때 한 포기씩만 심는 게 좋고, 두 포기 심는 것보다는 한 포기를 심고 옆에다가 이제 심으려면 한 60에서 90cm 떨어져서 또 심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밭 가쪽에 이렇게 구덩이를 좀 넓게 파고, 호박은 뿌리가 밑으로 많이 내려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구덩이를 한 1m 간격으로 넓게 파고 이 줄기들은 위쪽으로 이제 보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특별한 관리가 필요 없고, 늙은 호박 같은 경우에도 큰 것을 수확 5kg짜리 뭐 이렇게 6kg짜리 7kg짜리 수확하시려고 하면 한 포기에다 한 2개 정도만 하셔야 되고, 여름에 이렇게 그 애호박이, 파란 애호박이 이제 달림 한 요 정도 크기가 되면 중간중간에 수확을 했어서 호박국을 끓여 드시고 이렇게 이용하시고, 늙어 큰 거를 이렇게 원하신다면, 큰 것을 원하신다면 한 포기에 한 2개 정도 수확을 목표로 하면 되고, 호박 같은 경우에는 퇴비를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3월 말이니까 요게 구덩이를 파서 숙성된 퇴비를 넣고 난 다음에 4월 저는 중순경에 원래 좀 늦게 심을 계획이에요. 중순이나 말, 4월 말쯤에 모종을 심을 계획입니다. 직파는 하지 않고 모종을 심을 계획이고, 모종 심기 한 일주일 전에 이제 비료를, 복합 비료를 넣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구덩이를 이렇게 한번 파서 어떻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박은 너무 깊이 땅을 팔 필요는 없고요. 지금 현재 풀속 이렇게 올라오는데 풀인데 위에 살짝 걷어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땅이 좋아요. 여기가 이제 고추를 심었던 땅이라 땅이 좋은데 구덩이는 한 1m 크기로 팔 계획입니다. 근데 깊게는 팔지 않고 얇게 이렇게 팔 계획이고요. 구덩이 이렇게 파둡니다. 이렇게 여기에다가 저는 이제 퇴비를, 우분을 좀 많이 넣을 계획입니다. 지금 이렇게 파시고요. 깊이를 너무 많이 안 파셔도 돼요. 왜냐하면 그 둘레는 한 1m를 파주시고요. 정말 큰 호박을 원한다. 그러면 호박을 심어 놓고 뿌리가 옆으로 퍼집니다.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쪽으로 이렇게 파주시고요. 여기에다 옆에 고추밭에 넣기 위해서 우분입니다. 완전히 숙성이 되었어요. 저것을 여기에 다시 넣을 계획입니다. 이 우분을 완전히 숙성된 우분입니다. 이것을 좀 많이 넣을 계획입니다. 이렇게 우분을 한 삽으로 한 5, 6번을 넣을 계획이고요. 넣어서 다시 흙을 위에 살짝 덮어줄 계획입니다. 지금 현재 늙은 호박 또는 맷돌 호박을 심기 위해서 구덩이는 넓이는 한 1m 정도 파고 퇴비의 양을 상당히 많이 넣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넓게 파는 이유는 뿌리가 밑으로 보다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지금 맷돌 호박 또는 늙은 호박을 또는 옛날 호박을 심으실 때 이렇게 하시고, 우리가 이제 보통 종자를 발아를 씨를 바로 심으면 발아 온도가 한 15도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너무 일찍 심어서 한 3주 뒤에 올라왔는데, 서리가 갑자기 또 날씨가 추워져서 서리 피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작년에는 제가 이렇게 하고 모종을 심어서 위에 비닐 멀칭을 해 두었어요. 약간 번거로움이 있고 봄에 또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원래는 완전히 서리가 없을 때 4월 말에 이렇게 해두었다가 4월 말에 심을 계획이고, 호박 같은 경우에는 모든 토질에 대부분 잘 되지만 뭐 또 사질토 흙이라든지 양토 이런 데가 이제 잘 돼요. 그래서 물 빠짐이 좋은 곳이 확실히 잘 된다는 것은 확실할 것 같고, 이 박과류 자체가 뿌리가 다 깊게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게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보통 재배를 할 때는 이제 호박이 이제 파종 시기가 3월 하순에서 4월 초순, 또 심는 시기는 4월 하순에서 5월 초순입니다. 그래서 수확은 뭐 6월달 이후에 하는데, 호박 같은 경우에 특히 뭐 연작 피해가 없고 하기 때문에 매년 했던 땅에다 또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보통 그 퇴비 양은 평당으로 이야기하자면 요소가 뭐 145, 용가리 222, 염화가리 55, 퇴비가 670g, 석회가 500g을 넣는 건데, 그런 것보다는 쉽게 한다면 퇴비를 많이 넣으시라. 늙은 호박 또는 뭐 늙은 호박이라든지 우리가 이제 그 심는 호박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퇴비를 많이 넣고, 그 다음에는 그냥 맷돌 호박이나 늙은 호박, 옛날 호박 같은 퇴비를 1차적으로 많이 넣고, 그 다음에는 그냥 복합 비료를 넣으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흙을 살살 덮어줍니다. 흙을 위에 그 퇴비 위에 덮어주시고요. 지금 퇴비는 완전히 숙성이 된 퇴비입니다. 한 10cm 정도 이렇게 덮어주세요. 덮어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덮어주고, 다음에 심기 일주일 전에 복합비료를 뿌려줍니다. 복합비료를 뿌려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흙을 한 10cm 정도 두께를 깔아주고 복합비료를 심기 일주일 전에 살살살 뿌려줍니다. 뿌려주고 난 다음에 그냥 여기에 구덩이 한 포기 늙은 호박 모종을 하나 심거나 여기에 한 컷 심고 바로 옆에 60cm나 90cm 떨어진 곳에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심고 난 다음에 밭 두 개 심으시고, 이 줄기를 가쪽으로 보내시면 작물도 키울 수 있고 내 땅을 또 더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심지 마시라. 얘들이 호박이 늙은 호박이라든지 맷돌 호박이 저온에는 강하지만 서리 피해는 서리에는 엄청 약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뭐 이렇게 제가 비닐 멀칭을 해서 심어 봤는데 되기는 잘 되지만 신경이 많이 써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4월 중순이나 말에 맷돌호박, 늙은 호박을 심을 계획이고, 지금은 준비해 두실 거예요. 구덩이를 넓게 파시고 먼저 퇴비를, 숙성된 퇴비를 넣고 난 다음에 위에 흙으로 한 10에서 15cm 덮어 주시라. 나중에 맷돌 호박도 심는 시기에 심을 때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종에 가면 나오기는 나오지만 지금 심지 마시라. 저온에는 강하지만 서리 엄청 약하다, 호박이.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 지금은 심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라. 그리고 호박 같은 경우에는 약을 안 치셔도 맷돌 호박이나 늙은 호박 같은 겁니다. 잘 큽니다. 그래서 충분하다. 밭 한번 보시겠어요? 밭에 작년 고추 심었던 밭이고, 작년에도 호박을 가쪽에 심었어요. 제가 심었는데 다 잘 되었기 때문에 올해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호박에서 요 가쪽으로 밭 뭐 쓸모없는 땅 쪽으로 보내서 크는 거 원래 한 6kg, 7kg 짜리로 큰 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